이렇게 암호가 걸려 있는데 이제 암호를 모를 경우 어떻게 하는 건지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Restart 하면은 CD로 부팅이 되죠. 그 CD에 Hiren's Boot CD라는 게 있어요. 컴퓨터 고칠 때 쓰는 건데 그걸로 지금 부팅을 할 거예요. 거기 여러 가지 tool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좀만 기다리면 컴퓨터 워낙 느려가지고 CD로 부팅되는 게 디폴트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CD로 부팅이 될 거예요. 여기서 미니의 Windows XP로 하면 CD로 들어가서 XP가 부팅이 되면서 몇 가지 프로그램들을 쓸 수가 있어요. 그 XP 상에서. 여기 보면은 HBCD 메뉴, HBCD 메뉴 가서 여기서 프로그램에 Recovery, recovery에 잠깐만 패스워드 키로 가요. 패스워드 키로 가서 Windows login에 이거 password renew, reset pass, disable login password.
된 것 같은데? 한번 껐다 켜볼까? 껐다 켰고 CD를 빼야지 CD로 부팅이 안 되겠죠? 그래서 CD를 뺐습니다. 어? 어? 성공했습니다.